안녕하세요. 오늘은 조선 후기의 사회 모습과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를 참고해서 조선 후기의 특징 낱말 퍼즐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열쇠와 세로 열쇠가 나와 있는데요. 먼저 가로 열쇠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열쇠 삼 번, 청나라에서 건너온 문물을 뜻하는 말 네 글자입니다. 이것을 청의 문물이라고 하겠습니다. 가로 열쇠 오 번입니다. 농사를 짓는 기술 역시 네 글자인데요. 정답은 농사 기술이 되겠습니다. 다음 육 번, 가장 대표적인 조선시대의 풍속화가를 얘기합니다. 어, 힌트로 초성이 나와 있어요. 기역, 히읗, 디귿으로 나와 있는데 여기 들어갈 인물의 이름은 김홍도가 되겠습니다. 다음 칠 번입니다. 아, 가로 열쇠 칠 번이라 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지금 세로로 되어 있네요. 여기 들어갈 말이에요. 네, 실용적인 학문을 뜻하는 말을 두 글자로 네, 실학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팔 번. 이 대표적인 실학자로 어, 목민심서를 지은 사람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네, 정약용이었습니다. 다음 구 번. 어, 당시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담은 그림을 우리는 뭐라고 부를까요? 이것을 풍속화라고 부릅니다. 다음 십삼 번. 자, 서민 문화의 하나로 한글로 쓴 소설을 뜻하는 말입니다. 네, 정답은 한글 소설입니다. 아, 우리나라 최초의 한글 소설은 홍길동전이 있죠. 다음 십오 번이 있습니다. 십오 번. 농업에 관심을 두었던 실학자가 바꾸고자 한 제도를 네 글자로 무엇이라고 할까요? 네, 토지 제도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십육 번. 탈을 쓰고 하는 연극 또는 춤을 네, 탈놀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로 열쇠를 살펴보았고요. 다음은 세로 열쇠입니다. 세로 열쇠 일 번. 일반 백성들도 참여할 수 있는 문화를 어, 네 글자로 무엇이라고 할까요? 네, 서민 문화가 되겠습니다. 이 조선 후기에는 일반 백성들도 이런 여가 생활을 즐길 만한 그런 여유가 생겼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서민 문화들이 많이 발전했다고 합니다. 다음 이 번 한글 소설 판소리 중에 하나로 어, 심청이 이야기입니다. 심청이 이야기를 뭐라고 할까요? 네, 심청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 번 돈을 받고 책을 읽어주던 직업이 있었어요. 네, 이것을 세 글자로 전기수라고 불렀습니다. 어, 책을 읽어주는 게 하나의 직업이었다고 해요.
다음 가로, 어, 세로 열쇠 십 번인데요. 여기는 이제 가로로 되어 있네요. 자, 실학을 공부하는 학자, 어, 실학자라고 불렀습니다. 어, 다음 십일 번입니다. 어, 서민문화의 하나로 긴 이야기를 노래로 들려주는 그런 공연을 세 글자로 무엇이라고 했나요? 네, 판소리라고 불렀습니다. 다음 십이 번, 김정호가 만든 조선의 전도, 어, 이것을 우리는 대동여지도라고 하죠. 마지막입니다. 판소리를 전문으로 하는 직업, 세 글자, 아, 소리꾼이라고 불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선 후기의 특징 낱말 퍼즐을 완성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